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MINI 대구지점 도하람 주임입니다. 오늘은 저희 선배님이신 전영기 주임님 용인 출고를 따라가게 되었는데요. 같이 유튜브 한번 찍어보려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도하람 주임의 친구이자 선배 전영기 주임이라고 합니다. 뭐 오늘 영상 주제는 따로 있나요?
오늘의 영상 주제는 저희가 서 있는 이 차량 컨버터블 클래식 모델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기왕 차량 소개하는 김에 좀 색다르게 가보면 어떨까 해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둘이 서 있습니다. 저희 신발 벗었고요. 지점장님 괜찮으시죠? 용인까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일단 후딱 맥모닝 하나 먹어치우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보시죠.
오늘 타고 갈 컨버에 선물을 싣고 계시는 현기 주임님, 컨버 타고 용인까지 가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 컨버터블을 타고 다른 데를 간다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운전은 도하람 주임 할 거 아닌가?
제가 해야죠. 제가 막내인데.
그래, 해야지. 잘 부탁할게.
지점장님 괴롭힙니다.
가자, 배고프다.
<laughs>
가자, 가자.
선배님 저 멋져요?
네. 너무 멋있는데? <laughs>
여러분 지금 현재 날씨가 사 도 정도 되는데요. 진짜 너무 추워서 달달 떨리는데 컨버의 감성은 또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로 맥도날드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선배님 타시죠? 말...
벌써 피곤한 것 같은데.
아니요, 피곤하지 않아요. 오? 저희는 지금 용인에 가고 있고요. 몇 킬로 남았죠, 주임님?
지금 칠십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한 백팔십 킬로미터를 도하람 주임 혼자 운전했거든요. 이거는 제가 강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려갈 때 해주실 거죠? 저희는 이렇게 지금 용인에 도착을 했고요. 머리가 이런 이유는 상당히 춥습니다. 머리가 너무 <laughs> 미친 사람처럼 날려가지고 부득이하게 모자를 좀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컨버터블 트렁크 안에 고객님께 드릴 기프트들이 잔뜩 실려 있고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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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지금 차량이 도착을 했는데요. 거짓말처럼 이제 차량 내려가지고 기프트 실어서 우리 현기 주임님 고객님께 출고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열심히 현기 주임님 거 찍어드리고 나중에 밥 먹는 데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현기 주임님 용인 출고하면서 지점장님께서 시승차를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또 컨버 클래식 이 차량을 타고 저희가 지금 용인에 와 있는데요. 내려가기 전에 이 차량 간단하게 살짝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주임님 여기가 어디죠?
에버랜드죠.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죠. 일단 무지하게 춥습니다. 추워가지고 입이 조금 돌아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보자면, 지금 보시는 이 차량 저희 컨버터블 클래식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사천칠백십만 원으로 괜찮은 가격대에 open airing 감성을 즐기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컨버터블 차량입니다. 차체가 작고 가볍기 때문에 백육십삼 마력과 이십오 점 오 토크로 상당히 통통 경쾌하게 잘 나가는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컬러는 British Racing Green이라는 컬러고요. 저희 MINI에서 좀 인기 많은 컬러 중에 하나죠. 지금 연식 변경 전에 이십오 년식 MINI들이 거의 재고가 다 소진이 되었기 때문에 이 차량도 이제는 좀 구하기 힘들어진 차량이라서 만약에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빨리빨리 저희한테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soft top 재질로 만들어져 있는 컨버터블 차량이고요. 클래식 트림이라서 사이드 미러는 화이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쓰리 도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차량이라서 문은 two door입니다. MINI 도어 라이트 이렇게 까꿍 나오고 있고요. 저희 고객님들이 컨버터블 보실 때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시는 트렁크 부분인데요. 이렇게 열리는 구조인데 하, 좀 작긴 작죠? 작은 용량인데 제가 크다고 거짓말은 차마 못 드리겠고, 저희 다른 차종들에 비해서는 트렁크가 아무래도 작게 빠진 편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top이 열려야 되기 때문에 top이 열리면은 그만큼 트렁크 공간이 조금 손실이 있는 건 맞지만, 그래도 여기 안쪽을 보시면 상당히 깊은 곳까지 손이 들어가고요. 밑에 트렁크 히든 공간도 있기 때문에 열어서도 수납이 가능하시고, 저희 컨버터블의 킥 포인트 보이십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저희 컨버터블 트렁크는 팔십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버티기 때문에 팔십 킬로그램 간당간당하게 안 되는 저는 여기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포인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저희 이번에 사 세대 뉴젠 MINI로 들어가면서 요 테일 램프가 삼각형 모양으로 바뀌었었는데요. 유일하게 요 컨버터블 모델만 예전에 우리가 보시던 요런 테일 램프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세대에 또 바뀐 점, 이제 터치식 컴포트 액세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편리하게 문을 터치식으로 잠그고 열고 하실 수 있고요. 실내로 한번 보시면 일단 시동을 걸고요. 키가 저한테 없네요. <laughs> 키 한 번만 주시겠어요, 주임님? 저희 요렇게 시동을 걸면요, 요거 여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laughs> 제가 이번에 용인 출고를 가면서 이 컨버터블을 타고 와보니까 open airing의 감성을 즐기셨던 분들이 이 맛을 잊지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포인트로 꼽고자 하는 거는 wind deflector라는 용품이 있습니다. 요거는 따로 추가 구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컨버터블 구매하시면 자동으로 같이 드리는 용품인데, 요렇게 접었다가 여실 수가 있고, 요것의 장점이 뭐냐, top을 열고 달리면 이렇게 바람을 맞다 보면 저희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엄청 많이 날립니다. 근데 요거를 이렇게 따란 펼쳐주면 <laughs> 머리가 날리는 거를 좀 최소화할 수 있다. 그래서 요런 또 소소한 디테일들이 좀 있고요. 뒤에 공간도 네 분이 탑승하시는 차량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차체 자체가 좀 컴팩트한 차량이다 보니 조금 공간이 살짝 작은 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 없이 성인 남녀분들도 탑승하고 가실 수 있고요. 하지만 물론 컨트리맨 에이스맨이 좀 더 편하긴 하겠죠, 뒷자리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클래식 등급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 페이버드, 제이씨더블유 세 가지 트림 중에 제일 밑에 있는 모델이긴 합니다만 저희 기본적으로 주행 보조 기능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자동 주차 요런 것들은 클래식에도 충분히 들어가고 있고요. 페이버드로 올라가시게 되면 surround view라던가 에이씨씨, 반자율 주행이라고 하죠. 반자율 주행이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핸들 조향이라던가 차간거리 유지에 있어서 좀 더 그런 편의성을 제공하는 옵션들이 좀 들어가 있고요. 제가 오늘 클래식을 타본 소감으로는 일상주행, 공도주행 부분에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저희 MINI 이번 사 세대부터 편의사양들이 너무 많이 탑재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클래식 트림으로도 편하게 탑승하실 수가 있고요. 삼성에서 저희 미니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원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구 점 사 인치가 들어가고 있는데 자동차 업계에서는 최초로 도입된 원형 디스플레이고요. 요게 진짜 좋은 점이 터치식으로 차량의 모든 것을 조작하실 수가 있고 티맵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내비 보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차량을 타고 다시 내려가야 하는데 다시 회사에 반납하기 좀 아쉬울 만큼 많이 매력적인 차량이긴 합니다. 제 다음 차도 무조건 이 컨버터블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다시피 사 미터가 안 되는 전장의 컴팩트한 차량이지만 soft top을 개방함으로써 엄청난 개방감을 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무튼 간에 저도 언젠가 용인으로 출고로 올 수 있는 그날을 좀 기대하면서 다시 컨버터블 타보고 영차 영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이거를 한 손씩 이렇게 잡고 갈라서 더 많이 떼가는 사람이 다음 달 차도 많이 판다.
<laughs>
하나, 둘, 셋. 영상의 끝 마무리가 다 와가는데요. 이제 퇴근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원래는 저희가 시승차로 어디를 갔다 오면 지점장님께서 일단 늦게 왔으니까 먼저 퇴근하고 다음날에 와서 차 닦고 정비하자라고 하시는데요. 주임님, 저희 내일 또 쉬는 날 아니겠습니까?
네? 아, 내일 또 공동연차 쉬어야죠.
저희 또 휴무를 지키기 위해서 불철주야 지금 오후 한 아홉 시 반 됐나요?
아홉 시 반 넘었습니다, 지금.
열정 가득하게 차 닦고 퇴근한다는 마인드로 지금 차를 세우고 닦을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아,
주임님 이렇게 로고 기준 반똥 갈라서 제가 오른쪽 왼쪽.
내가 반이라 닦으라고?
오늘 선배님 출고였잖아요.
가자!
와, 휠 때 장난 아닌데? 앞에 길이 진짜 레전드까지.